그냥 흘려서는 입질을 잘 안 하네요. 안녕하십니까, 흑조 김광우티비의 아, 김광우입니다. 자, 오늘 아, 이월 중순 어, 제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어, 모여입니다. 지금 추자도가 한참 수온이 한 십일 도 정도로 어, 떨어져 있는 그런 시기인데, 아, 저수온기의 감성돔 낚시, 아, 제가 서 있는 곳은 모여 동편에 있는 어, 곧불입니다. 바람수심이 한번 던져보니까 한 십이, 십삼 미터 정도 나오네요. 여기서 어, 좋은 씨알의 감성돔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라스 한 마리 왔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 턱인데, 야, 이거 고기 먹기 힘들겠는데, 원줄 쓸리겠는데. 아니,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야, 큰 거 걸리면 먹기 힘들겠는데. 큰 거 걸리면 먹기 힘들겠어. 아유, 감사합니다. 한 마리 올 때 됐는데 했더니 말 잘 듣네요. 자, 딱 사십일, 이나 되겠네요. 아, 아쉬운 씨알입니다. 자, 모여 첫 고기 반갑습니다. 아싸. 아, 또 역시 밑걸림 걸렸을 때 톡톡톡 칠 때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 그때 또 입질 옵니다. 오른쪽으로 뽑아내야지 안 걸리겠네. 자, 오른쪽으로 와라. 뽕돌이 걸렸는데 소리타로 탁탁탁 치니까 바로 견제가 되면서 뽕돌도 빼주면서 고기도 같이 옵니다.
왔어? 오, 나이스. 동생이 지류권에서 한 마리 받았네요. 야, 다 그 씨알이야.
예, 한 마리 했습니다.
아이, 축하합니다. 최고!
예, 감사합니다.
<laughs> 멋있어. 내 뜰채로 해줄 테니까 계속 잡아.
네.
열 마리 잡아, 열 마리. 자, 이제 뻘물이 또 지고 없어지고, 지금 이쪽은 약간 탁한 물, 저쪽에는 맑은 물이 둘이, 둘이 이제 만나는 지점이 있는데, 물이 아까보다는 덜 끓지 않으면서 예쁘게 가지고 또 합수머리로 속조리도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앞에 얘가 턱이 어마어마하다. 왔어, 야. 자, 얘는 좀 씨알이 돼가지고 벽으로 붙으면 안 되니까 완전히 주겠습니다. 바깥으로 완전히 줍니다. 바깥으로. 자, 아, 아, 깊이 들어갔네. 일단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야, 아, 앞에 이 턱이 너무 있어가지고 얘를 바로 제압을 못하니까 뒤로 빼줬는데 박았습니다. 아, 씨알 컸는데, 씨. 예, 지금 채비를 바꿨습니다. 아까는 어, 반유동을 하다가 지금은 어, 전유동으로 바꿨습니다. 어, 대구경 기울지에다가 이비봉돌 하나 물리고. 어, 왔어! 야, 반유동이 잘 먹히는 모양인데요. 바로 왔는데요. 자, 뜰채맨. 아유, 축하해.
감사합니다.
어이. <laughs> 맞습니다. 왔어. 야, 채비 안 받고 전유동으로 기억을 받았습니다. 자, 거기 앞에 여가 있어가지고 너무 줘버리면 또 방금 불상사가 있어서. 씨알 좀 괜찮나? 아이고, 또 비슷하네. 조금 낫다. 아이고, 자, 거의 비슷한 씨알이네요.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상비봉돌 그래 올라온 녀석. 그리 큰 씨알은 아니지만 그래도 아, 손맛은 좋네요. <laughs> 멋있다. 사이즈 된다. 버텨라, 버텨라. 자, 반유동이 또 한 마리 왔습니다. 야, 얘네들 다 왜 씨알이 똑같냐? 이 층에 사는 아저씨 내려와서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laughs> 이 층 아저씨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아, 우리 동진이 좋아, 최고야. 아, 오케이. 아, 견제를 안 하면 가져가질 않네, 감성돔들이. 음, 앞에 여기 있는데 안 돼. 여가 있는 게 아니고 다, 턱이 너무 너무 멀어. 턱이 다 쓸린다. 이거는 견제를 안 하면 입질을 안 하는 아주 까다로운 녀석들. 그냥 흘려서는 입질을 잘 안 하네요. 어? 왔나? 어. 저한테 내라. 응.
아, 크다. 와, 참돔이잖아. <laughs> 잠깐만. 자, 우리 아우 참돔 한 마리 했습니다.
아,
<laughs>
나 감생인 줄 알았는데.
에, 아, 그렇구나.
한번 했습니다.
한 육십 되겠다. 육십오. 오, 이쁘네. 고맙다. 참돔.
안 하고.
왔어.
왔어.
아, 멀리서 받았다. 아, 참. 야, 한, 한 십오 미터 주고 흘리다가 받았는데. 어이, 오늘 화장 진하게 잘했네. 누구 만나러 가려고? 아저씨 만나러 오려고 화장을 그렇게 한 거야? 아이섀도우 아주 이쁘다, 야. 어, 왔다. 나이스! 음, 왔어! 동진이 화이팅! 왔습니다. 밑밥 주고 있는데 멀리서 그냥 가져가네요. 아, 참돔인가? 아, 그렇네요. 역시 참돔이네. 아, 지류에서는 오전에 감성돔이 나오더니 본류에 이제 채비를 태우니까 멀리 참돔이 나오네요. 오늘 재밌었습니까?
예, 정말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우리 동진아우랑 같이 모여있어 재밌는 낚시 했는데, 어, 비록 큰 놈은 안 나왔지만, 아, 잔잔한, 잔잔하지도 않죠. 한 사십 넘어가는 애들 그래도 한 열 수 이상 했으니까, 아, 재밌는 낚시 했는데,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끝!